자, 이번에는 요 마스크 기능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이제 뭔가 터지는 동그라미 원형이 터지는 애니메이션을 좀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여기 지금 보시면 일단 뭐 바탕은 뭐 바탕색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들, 요 동그라미 터지는 요 모양들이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씩 잡혀 있어요. 자, 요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, 그러니까 마스크 기능을 좀 많이 다뤄볼 거예요. 요걸로 좀 많이 많은 걸 좀 다뤄볼 겁니다. 자, 그럼 제작 진행을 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일단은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composition 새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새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제 배경색을 하나 넣겠습니다. 마우스 우클릭, 빈 공간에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 New라는 부분이 있고요. 여기에 solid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solid는 하나의 그냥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종이. 하나의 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얘는 이제 배경이 될 거예요. 백그라운드가 될 거고요. 색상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지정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, 여기에다가 이제 터지는 거 만들어 줄 겁니다. 여기에다가. 자, 이번에는 그 원형은, 원형은 흰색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지정을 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 지정하시면 되는데, 걔는 도형으로 만들 게 아니고요. 도형으로 만들 게 아니고 마스크 애니메이션을 쓸 겁니다. 자, 똑같이 solid를 하나 만드시는데 저는 이제 흰색, 흰색 원형을 쓸 거예요. 흰색 원형. 그래서 화이트로 색상을 지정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 하얀색도 이게 solid가 나오게 됩니다. 여기에, 여기에 자, Ellipse tool, Ellipse tool로 요 white solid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Shift 누르시면 자, 정원이 만들어지죠. 그죠? 여기에, 여기에 보시면 자, 일단 이름부터 좀 바꿀게요. 서클 붐이라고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스크 여기 안에 보시면은 자, 오늘 요번에 쓸 거는 요 mask expansion이라는 기능입니다. Mask expansion. 자, 얘의 사이즈를 줄이거나 마이너스 값 가거나 플러스 값으로 가게 되면 이 노란색 라인, 마스크 라인을 기준으로 안에 보이는 마스크 부분의 크기가 작아져, 작아지거나 커지거나 해주는 기능이에요. Expansion 기능이. 그래서 이 expansion 애니메이션을 사용을 한 그 원형이 터지는 애니메이션 만들어 줄 겁니다.
자, 여기서 마스크를 중첩을 좀 하나 시켜주죠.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요, 마스크가 하나 이렇게 중첩이 됩니다. 그리고 밑에 있는 마스크를 add가 아닌, 자, subtract, 빼주기 기능을 좀 사용을 해주죠. 그러니까 마스크가 두 개가 중첩이 돼서 중첩이 돼서 요런 기능이 보여지는 겁니다. 처음에 보여지는 마스크 요 모형에 두 번째 마스크, 마스크 이 번이 요만큼 빼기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만큼 안 보여진다는 얘기죠. 그 다음 다른 것도 한번 선택해 보시면 돼요. Intersect는 교집합입니다. 중첩된, 그러니까 같이 겹치는 부분에만 보여진다라는 얘기고요. Add는 둘 다, 둘 다 보여진다라는 얘기가 됩니다. 합집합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일단 요 정도 많이, 요거 세 개 정도 많이 쓰니까 그래서 subtract를 좀 쓸 겁니다. 이렇게 겹쳐 있게. 자, 그 다음 expansion 애니메이션을 줄 건데요. 얘가 요만큼 요 expansion 마스크 이 번 expansion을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은 얘는 일단 두 개, 마스크 일 번과 마스크 이 번이 마스크가 이렇게 겹쳐 있는 거기 때문에 마스크 일 번보다는 커지지 않고요, 절대. 그리고 마스크 일 번은 마스크 이 번보다 절대 작아지지 않습니다. 마스크 이 번은 마스크 일 번보다 절대 커지지 않아요. 그래서 라인이 더 이상 생겨지지 않으니까 요 정도 이제 처음에 원형의 그 띠 두께를 여러분들이 먼저 서-, 선택을, 아니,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주겠습니다. 애니메이션은 얘가 라인이 안 보이다가 생성되는 걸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자, expansion이 마이너스 사십사보다 더 작아야 돼요. 마이너스 사십사보다 더 작은 상태에서 키를 한번 눌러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한 십오 프레임 정도, 십오 프레임 정도에 얘를 영으로 다시 갑니다. 영으로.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생성이 되죠. 안 보이다가 생성이 됩니다. 안 보이다가. 자, 두 번째, 요 중, 여기 중간에 약간 겹치게 좀 잡아주긴 할 건데 일단 먼저 연결을 좀 시켜주죠. 자, 이번엔 안에 있는 게, 안에 있는 게 점점 커지면서 사라질 거예요. 안에서부터 없다가 생성이 됐으니까 이번엔 안에서부터 사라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자, mask expansion, 마스크 이 번의 expansion 값을 마이너스 사십사에서 자, 플러스 값을 주시면 돼요. 일 초에서 플러스 값, 이렇게 플러스 값 주시면은 자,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. 이렇게 없다가 나타나면서 사라지죠.
근데 너무 좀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여기 중간에 마스크 일 번과 마스크 이 번 애니메이션을 좀 중첩을 시켜 줄게요. 이렇게 중첩시켜 주시고 이 모든 키프레임에다가 에프 구를 눌러서 easy ease 느낌을 만들어 줍니다. 에프 구를 눌러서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터지는 데까지 이 영, 애니메이션은요, 자, 요런 식으로 형성이 돼요. 이렇게 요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이번에는 얘게, 얘가 이제 여러 개가 여기 배치가 되어 줘야 돼요. 되어 줘야 되는데, 자, 일단 애니메이션을 보시게 되면 지금 얘 요 서클 부분 요거 하나가 일 초보다도 안 되는 요 사이즈의 여, 이 길이에 이 길이에 자, 애니메이션이 끝납니다. 이 길이에서. 그래서 요것도 얘네들도 굳이 길게 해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좀 같이 배치를 해줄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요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는데, 얘는, 얘는 그냥 마우스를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스냅 기능이 절대 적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 주시면요, 스냅으로 이렇게 딱딱 가서 붙어요. 이렇게 이런 기능이 있어요. 아니면 아까 전에 저희가 이제 그 애니메이션이 한번 정방향으로 가다가 스트레치를 마이너스 백을 줘서 역방향으로 또 움직이게끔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봤잖아요. 그, 그 기능이랑 약간 비슷하게 요 단축키로도 얘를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지정해 놓은 키 위치에다가 Alt 키를 누르신 다음에 대괄호 열기 닫기를 해주시면요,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대괄호 열기를 해주시면 이 레이어 앞쪽 부분이 키 있는 데까지 오고요. 닫기 버튼을 누르시면요, 뒤에 있는 게 키 있는 위치까지 오게 됩니다. 그래서 Alt 키를 누르고 대괄호 닫기를 눌러주시면 요 뒤에 부분이 자동으로 여기 와서 붙게 돼요. 자, 요거 잡아주신 다음에 얘를 사이즈를 줄여줍니다. 사이즈. 사이즈 좀 더 여러분들 좀 제대로 해주시고 싶으시면 요 레이어 중심축이 지금 밖에 벗어나 있는데 요 중심축을 가운데다가 가운데다 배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이즈를 좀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케일은요, S를 누르시면요, 스케일이라는 부분이 나오고요. 그리고 사이즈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여러 군데다가 배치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컨트롤 레이어 선택하고 컨트롤 D 누른 다음에 무브 툴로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나 더, 한 여러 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네 보면 똑같이 동시에 나타나서 동시에 사라져요. 그래서 약간의 시간차를 좀 줄 겁니다. 시간차. 시간차는 요 빨간색 띠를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붙잡고 이동시켜 주시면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죠? 이렇게. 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각각 지금 사이즈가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사이즈도 여러분들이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. 좀 크게, 살짝 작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한 이 초 정도로 잡아서 보시면 이렇게 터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 거죠. 자, 요 부분까지입니다. 얘는 뭐 그냥 주로 쓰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로 쓰는 그 타이틀 애니메이션 주변에다가 그냥 잠깐 터지는 효과 같은 거, 뭐 뽕뽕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느낌 내주는 거, 그런 거 잡아줄 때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얘네들이 뭐 많이 쓰이는 기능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그냥 쉽게 뭔가 좀 여러 개가 있어 보이는구나, 이렇게 있어 보이게 제작을 할 때도 많이 좀 사용을 합니다. 자, 요거 많이 한번 사용해 보세요.